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여호수아처럼 갑작스러운 황당한 일, 황망한 일을 만나면요, 막 사리 판단이 안 돼요. 당황하게 돼요. 그리고 그 문제에 매몰돼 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내가 하려고 찾는 거잖아요. 그때 신앙심이 나와요. 주님께 지혜를 구해보자 하고 마음을 먼저 추스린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은 신앙적인 생각으로 생각이 딱 정리이 되면은 잃어버렸던 게 생각이 나든지 뭐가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래가지고 10분 안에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런 문제, 간단한 문제는 10분 안에 해결이 되더라고요. 여호수아 3장 11절 말씀 보면 보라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강을 건너가나니. 네 앞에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언약궤. 언약궤가 혼자 걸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제사장이 메고 가는 그 언약궤. 보라! 그 앞에 먼저 나오는 게 뭐예요? See, 보라 하는 동사가 먼저 나와요. 보라. 히브리서 기자도 아까 소개했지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여러분, 이걸 그냥 성경에 나오는 말씀으로 그냥 머리로만 알지 마시고 여러분 힘들 때마다 정말 마음으로 조용히 눈을 감고 잠깐이라도 단 몇 초라도 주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없던 지혜가 생깁니다.
아멘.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마음이 안정되면서 길이 열려요. 어떻게 해야 될지가 판단이 돼요.
아멘.
바로 이게 믿음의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른 거죠. 보라. 세례 요한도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을 세례 주고 있는 그 장소에 나오시는 것을 보고 외친 말이 뭡니까? 첫 마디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누굴 보라는 거예요?
예수님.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 보라는 거예요. 예수님 보라.
우리는 문제 생기면 문제만 보고 사람만 보고 환경만 보지 예수님을 안 봐요. 그때 신앙이 드러나는 거예요. 어려울 때. 참 신앙의 사람은 어려워도 무조건 예수부터 바라보고 보는 거예요. 생각하고 묵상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그게 마음으로 보는 거죠. 멍청한 사람들은 또 그래요. 예수님 보니까 예수님 보여야 보지요. 마음으로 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라는 거예요. 아멘. 다른 거 봐요. 앞에 닥친 문제 보고 사람 보고 환경 보고 답이 없어요. 우리 예수님 보면은 예수님 무슨 답 주셔? 그럼 답 주시지 안 주세요? 예수님 폼으로 계신 줄 알아요? 보라 그러면서 13절에 보니까 약속을 주십니다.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바닥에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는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하나님께서 요단강 물을 끊어 한 곳에 쌓여지게 하고 흐르는 것을 멈추어 길을 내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말씀이죠. 그리고 14절에는 그 약속이 믿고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보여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뭡니까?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강변에 텐트 치고 캠핑하면서 놀아야 돼요? 약속한 땅으로 들어가라는 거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라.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뭘까? 우리에게. 우리는 구약의 말씀을 그냥 문자 그대로만 읽으면은 지금 우리하고 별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이스라엘 나라에 가서 살 것도 아니고 우리한테 이걸 문자 그대로 성경, 구약 성경 이야기 그대로 하면은 이스라엘로 이민 가라는 얘기요. 그거 진짜 이민 가야 돼요?
그 얘기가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 안으로 들어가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들어가는 게 쉬워요? 환영하고 있어요? 환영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오지 못하게 막고 있어요. 녹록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들어가기 위해서는 들어갈 생각이 없으면 싸울 일도 없어요. 들어가려면 싸워야 돼요. 여러분들 천국에 들어갈 마음이 없으면 싸울 것도 없어요. 그러나 천국은 반드시 내가 들어가서 영원히 살 나라다, 내 나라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그러면 싸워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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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축복을 받을 생각이 없으면 싸울 것도 없어요. 그러나 들어가려면 싸워야 돼요. 우리 믿는 사람들의 영적인 싸움은 피할 수가 없는 일이다. 반드시 해야만 일이다. 해야만 하는 것도 역시 필수적인 우리의 과업입니다. 저는 이거를 이게 뭐 가나안을 뭐 천국 가나안이 천국이냐 뭐 이게 뭐 다른 거냐 아주 복잡하게 해석하고 싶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야 될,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살아야 될 땅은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이었다면 우리가 들어가 살아야 될 땅은 어떤 땅이냐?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이 땅을 말할까요? 우리에게 있어서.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1차 적용된 것은 발을 딛고 살아야 될 땅이지만은 우리가 들어가서 살아야 될 땅은 발을 딛고 서는 땅, 이 땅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가나안은 어떤 땅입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총결집하고 있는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라고 명령하신 땅은 땅을 딛고 살아가는 이 땅을 말하지만 현재 영적인 가나안을 사모하는 우리 현 시대의 성도들이 들어가야 될 땅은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총결집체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피난처는 옆에서 보라고 있는 거예요. 옆에서 구경하면 보호가 되는 거예요. 들어가야 보호가 되는 거예요. 들어가야 보호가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그냥 폼이 아니에요. 그냥 형식적으로다가 그냥 관념 속에 담아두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 마음으로 영적으로 실제 들어가서 피해 있을 우리의 안식처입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아멘.
또 예수님을 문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10장 7절에 나는 양의 문이다. 문은 뭐 하는 데 쓰는 거예요? 네, 들어오기 위해서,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출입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그 안으로 들어오라고 문으로 계세요. 열어놓고 계세요. 또 예수님을 길이라고도 하죠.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되시고 우리가 열고 들어가야 될 문이 되시는 주님. 또 요한복음 15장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걸 알리라. <clears throat> 예수님 안에 있지 아니하면 아무 열매도 맺을 수가 없다 그랬어요. 내 안에, 내 안으로 들어와라. 내 안으로 피하라. 예수님과 깊은 교제하면서 힘들 때마다 예수님 안에서 편안함을 위로받고 포근함을 얻는 그런 생생한 체험들을 하는 그런 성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저도 때로는 그런 체험을 하고요. 여러분, 이 한 해 힘들 때 주님 안에서 쉼을 얻으십시오.
아멘.
포근하게 감싸 안으시는 그 위로를 받으십시오.
아멘.
그게 축복입니다. 그게 이 새해에 우리가 사모해야 될 은혜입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게 뭡니까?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한마디로 생명은커녕 심판받기 이를 데가 없다는 거. 그러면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여러분, 구하는 대로 이루어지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예? 근데 그 비결을 얻는 그 앞에 뭐가 있습니까? 예?
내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그 내 안에 거하는 게 뭐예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도 그 사상이 들어있어요. 한번 보세요. 몇 절인가 하면은 <clears throat> 8절 보세요. 우리 7절부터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7절부터 오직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형통하게 되시기 원하시죠?
아멘.
근데 뭐 해야 됩니까? 그 앞에 그냥 형통하는 게 아니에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라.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행하라.
주야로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행하는 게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 말씀의 그 울타리 안에 살아가는 거예요. 저는 주일날 말씀을 나누고 금요기도회나 주일 오후 예배도 이제 못 드리게 되면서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말씀을 같은 말씀 몇 번 묵상하면서 아, 이게 좀 포근하고 하나님 그 어떤 그 품 안에 딱 이렇게 안겨져 있는 것 같은 그런 포근함을 느끼면서 안정감을 느낄 때가 참 많아요. 이 불안한 시대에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도 안전하다, 편안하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 말씀이 진짜 나의 말씀으로 내 안에 작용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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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벗어나서 거역하고 반역하고 살아가지 않고 그 말씀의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한 해의 삶이 그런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약속하십니까? 우리 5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그 다음에 마지막 9절입니다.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해주셨다래?
너와 함께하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어둠 속에 갇힐 일이 없습니다. 장애물을 만나 넘어지고 포기할 일이 없습니다. 승리를 보장해 주십니다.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성탄절을 얼마 전에 보냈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심으로써 우리가 누리게 된 가장 큰 축복이 뭐예요? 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요?
임마누엘.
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이 뭐예요?
내가 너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는 주 안에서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선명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서 2022년이 새해를 여러분이 정말 영원히 기억에 남을 만한 성공적이고 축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 찬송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440장 찬송하겠습니다. 440장. 이끌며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하면 나 걷고 예수 함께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함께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며 어두운 그늘 나를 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였네. 죽은 후에 천국에 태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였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제가 눈이 잘 안 좋아가지고, 우리 춘락재 권사님이 오셔서 우리 같이 예배드린 것 같은데, 맞죠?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예, 감사의 박수 한번 <laughs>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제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 모르시는 분이 오셔서, 예, 같이 예배드린 줄 알았습니다. 이게 신년주일이 매일 계속됐으면 좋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동행해 주시면은요, 여러분 그것만큼 즐거운 일이 없습니다. 그것만큼 참 만족하고 기쁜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엄마 아빠 손잡고 같이 걸어갈 때 막 아이들 어깨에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개가 깽깽거리고 짖어도 전혀 무서워하지 않아요. 나쁜 친구들이 뭐라고 찝쩍거려도 말로다가 뭐라고 공격을 해도 전혀 당당해요. 우리 어린아이 같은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다른 거 없어도 주님이 함께 계시면 됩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면은 없어서 애태우던 것도 주님을 통해 가질 수 있습니다. 올 수 있습니다. 나 혼자 해낼 수 없었던 것도 주님이 함께 계시면 이루어집니다. 저희들은 그걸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새해에 여러 가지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걸 저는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2022년을 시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붙들어 주옵소서. 힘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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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지치고 고난 저희들에게 새 힘을 주시어서 2022년 이 한 해를 힘을 내서 일어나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늘의 능력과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새 힘을 얻기 원합니다. 주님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이 함께 하시면 천군만마를 얻은 것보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보다 더 힘있고 당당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패배를 모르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을 믿사오니 주여 임마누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간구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때마다 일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동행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새로운 365일의 1년의 시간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밝아온 이 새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되고 아름답게 디자인해 주셔서 하나님이 디자인해 주신 대로 아름답게 복되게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이 한 해를 다 보낸 후에 하나님 이 한 해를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복되게 인도하셨습니다. 나와 동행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되 임마누엘의 은총으로 함께해 주셔서 때마다 일마다 함께 하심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고 낙담될 때 소망과 위로가 되어주시고 갈급할 때 영혼의 생수가 되어주셔서 끝까지 승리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인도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충만하신 은혜가 우리의 목표점이 되고 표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이 한 해도 힘차게 달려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온 성도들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받으시옵소서.